이천오 년 이월 십구일 아침, 한 여성이 밝은 목소리로 가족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미국에 잘 도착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공항에 간 적도 출국한 기록도 없었습니다. 칠 개월 후 도착한 편지에는 뉴욕의 화려한 삶이 적혀 있었지만 우편을 보낸 곳은 충남 아산이었습니다. 그녀의 신용카드로는 누군가 천삼백만 원어치 금괴를 샀고 그녀의 통장에서는 누군가 현금을 인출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사라진 아파트에서 경찰은 또 다른 실종 여성을 발견했습니다. 두 번째 실종 여성의 사진에서 충격적인 흔적이 발견되면서 수사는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잊혀져가는 목소리에 다시 한번 귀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사건을 기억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김현주는 똑부러지고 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힘들게 합격한 교사 자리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며 성실하고 책임감 강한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받았습니다. 학생들을 진심으로 아꼈고 수업 준비에도 늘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 그녀였기에 그 소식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동료 교사들은 그녀에게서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미국으로 가서 재미교포 사업가와 결혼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안정된 교직을 버리고 떠난다는 그녀의 결정에 모두가 의아해했습니다. 그토록 열심히 준비해서 얻은 자리를 쉽게 포기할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임용고시를 준비하며 몇 년을 고생했던 그녀였습니다. 합격의 기쁨을 함께 나눴던 동료들은 그녀의 선택을 쉽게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김현주는 확신에 찬 모습이었습니다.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로 얼굴이 환하게 빛났습니다. 결혼식은 미국에서 올릴 예정이라 동료들을 초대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대신 그녀는 자신의 이름이 새겨진 수건을 선물로 건넸습니다. 동료들은 그녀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비록 아쉬움은 있었지만 그녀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했습니다. 그녀는 밝게 웃으며 언젠가 좋은 소식을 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에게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에서 원어민 교사로 일하게 됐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결혼 이야기는 꺼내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가족들이 걱정할까봐 일단 안정된 후에 알리려 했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머니께는 고가의 금목걸이와 팔찌를 선물하며 화려한 미래를 약속했습니다. 곧 돈을 많이 벌어서 효도하겠다고 밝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딸이 준 선물을 목에 걸어보며 뿌듯해했습니다. 딸이 그동안 얼마나 힘들게 돈을 모았을지 생각하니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녀는 딸의 손을 꼭 잡으며 건강하게 잘 지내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천오 년 이월 십구일 오전 열 시 김연주는 마지막 전화를 걸었습니다. 미국에 잘 도착했으니 걱정하지 말라는 밝고 경쾌한 목소리였습니다. 가족들은 안도하며 딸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했습니다. 비행기에서 피곤했을 텐데도 먼저 전화를 해준 딸이 기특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미국까지는 최소 열 시간 이상 걸리는데 오전 열 시에 이미 도착했다는 것은 이상했습니다. 가족들은 그저 서둘러 공항에 도착해서 전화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혹은 시간을 착각했거나 환승 대기 중에 전화를 건 것이라고 스스로를 납득시켰습니다. 이상하다는 생각은 들었지만 딸의 목소리가 밝아서 안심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김연주라는 이름으로 남은 흔적들은 점점 더 이상한 방향을 가리키기 시작했습니다. 동료들은 그녀가 떠나기 전 보였던 들뜬 모습을 오래도록 기억했습니다. 정말 행복해 보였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사람처럼 빛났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한 출발처럼 보였습니다. 누가 봐도 미국행을 철저히 준비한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완벽함 뒤에 누군가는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 속에서 김연주의 운명은 이미 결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녀가 꿈꿨던 화려한 미래는 결코 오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출국 후 한 달이 지났지만 김연주에게서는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가족들은 처음에는 바쁜 일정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연락할 여유가 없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미국 생활이 익숙해지면 곧 연락이 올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두 달, 세 달이 지나도 소식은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전화 한 통 할 시간은 있을 텐데 왜 연락이 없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평소 효심이 깊던 딸이 이렇게 오랫동안 연락을 하지 않는 것은 이상했습니다. 가족들은 혹시 딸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사 개월째, 오 개월째 침묵은 계속되었습니다. 가족들은 미국 대사관에 문의도 해보았지만 뚜렷한 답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구체적인 정보를 알려줄 수 없다는 답변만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밤마다 딸이 준 금목걸이를 만지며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칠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어머니 앞으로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잘 지내고 있으며 뉴욕의 변호사 자문회사에 취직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편지에는 엘에이에 이 층 집을 마련했다는 희망찬 이야기가 가득했습니다. 일도 잘 풀리고 있고 곧 더 좋은 소식을 전하겠다는 문장도 있었습니다. 연락이 늦어서 미안하다는 사과의 말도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편지를 읽으며 이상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딸의 필체가 맞는지 확신할 수 없었고 문장이 어딘가 어색했습니다. 평소 딸이 쓰던 표현들이 아니었고 문체도 낯설었습니다. 작은 차이였지만 어머니의 마음에는 큰 의문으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편지 봉투의 우편 소인이 이상했습니다. 충청남도 아산 우체국이었습니다. 미국에서 보낸 편지가 왜 아산에서 찍혔는지 가족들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혼란스러웠지만 애써 합리화하려 했습니다. 누군가 한국에 있는 지인에게 부탁해서 보낸 것이라고 생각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이유가 무엇인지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미국에서 한국으로 편지를 보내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닌데 말입니다. 의문은 계속 쌓여갔습니다. 며칠 후 낯선 남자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김현주 밑에서 일하는 사람이라며 한국에 사둔 김치냉장고를 찾아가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발신번호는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딸의 목소리를 듣고 싶다고 했지만 남자는 지금은 통화가 어렵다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김치냉장고를 왜 지금 찾아가야 하는지, 왜 딸이 직접 전화하지 않는지 의문만 커졌습니다. 딸이 미국에서 잘 지내고 있다면 왜 직접 연락하지 않는 걸까요? 가족들의 불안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김현주 명의로 발급된 신용카드 여덟 장에서 이천팔백만 원의 연체금이 발생한 것입니다. 카드 사용 시기는 이천오 년 삼월부터 시월까지였습니다. 그녀가 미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던 바로 그 시기였습니다. 카드사로부터 독촉 전화가 빗발쳤고 가족들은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미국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한국에서 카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건지. 가족들은 즉시 카드사에 문의했습니다. 카드 사용 장소를 확인한 결과 모두 천안과 아산 일대였습니다. 미국이 아니라 충청남도였습니다. 가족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사건을 접수하고 출입구 기록을 조회했습니다. 그리고 조회 결과는 모든 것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김현주는 이천오 년 이월 십구일은 물론 그 어느 날도 출국한 기록이 없었습니다. 여권 발급 기록도 항공권 구매 기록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한 번도 한국을 떠난 적이 없었습니다. 미국에 잘 도착했다던 그 전화는 대체 어디서 걸려온 것일까요? 가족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칠 개월 동안 믿어왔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습니다. 딸은 미국에 가지 않았고 어쩌면 처음부터 갈 계획도 없었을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그녀는 지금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왜 가족들에게 거짓말을 했을까요? 아니면 누군가 그녀를 속인 것일까요? 경찰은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경찰은 김현주 명의 신용카드의 사용 내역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팔백만 원이라는 거액이 사용된 기록 중에서 특히 눈에 띄는 거래가 있었습니다. 천삼백만 원어치의 금을 구매한 내역이었습니다. 한 번에 그렇게 많은 금을 산다는 것은 일반적인 소비 패턴이 아니었습니다. 경찰은 해당 귀금속 상점을 찾아갔습니다. 상점 주인은 그날을 또렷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중년의 남자가 들어와서 사업상 선물용으로 금을 사겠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자는 이상한 말을 덧붙였습니다. 뇌물용이니 다른 사람 카드로 결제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상점 주인은 당황했지만 남자는 태연했습니다. 그는 지갑에서 여러 장의 카드를 꺼내며 약혼자 카드라고 말했습니다. 차 안에 여자가 기다린다는 말도 했습니다. 상점 주인은 남자의 얼굴과 차량 번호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차량 번호를 추적했습니다. 차량 소유주는 강상돈이라는 남자였습니다. 그는 천안 인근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경찰은 차량의 이동 경로를 분석했습니다. 강상돈의 차량은 천안의 한 아파트를 자주 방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아파트는 김현주의 통장에서 현금이 인출되던 에이티엠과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경찰은 해당 아파트를 급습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경찰이 발견한 것은 놀라운 광경이었습니다. 그곳에는 김현주가 아닌 또 다른 여성이 살고 있었습니다. 여성은 양씨라는 이름의 이십 대 후반 여성이었습니다. 경찰이 신원을 확인하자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양씨 역시 가족들에게 중국 유학을 간다고 말하고 연락이 두절된 상태였습니다. 가족들은 그녀가 중국에서 공부하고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도 마찬가지로 출국 기록은 없었습니다. 두 명의 여성이 같은 방식으로 사라졌습니다. 둘 다 해외로 간다고 했고 둘 다 출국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둘 다 강상돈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경찰은 양 씨의 아파트를 면밀히 조사했습니다. 아파트 안에는 여성의 생활 흔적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마치 누군가 급하게 정리한 듯 개인 물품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서랍 구석에서 중요한 증거가 발견되었습니다. 강상돈과 양 씨가 함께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친밀한 관계로 보였습니다. 경찰은 강상돈을 긴급 소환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경찰의 추적을 예상하고 있었던 듯 모든 질문에 준비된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김현주와는 연인 관계였고 그녀에게 돈을 빌려줬다고 했습니다. 양 씨와는 친구 사이일 뿐이며 아파트는 그저 도와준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두 여성의 실종과는 무관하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그의 진술에서 여러 모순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두 실종 여성 사이의 연결고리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두 실종 여성의 관계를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김현주와 양 씨, 이 두 사람 사이에는 어떤 연결점이 있을까요? 수사팀은 양 씨의 가족들을 만나 그녀의 과거를 조사했습니다. 가족들은 오래된 앨범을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그 중에는 양 씨의 오빠 결혼식 사진이 있었습니다. 경찰이 사진을 넘기다가 순간 움직임을 멈췄습니다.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은 신부의 얼굴, 그것은 바로 김현주였습니다. 두 여성은 한때 시누이와 올케 사이였던 것입니다. 김현주는 양 씨의 오빠와 결혼했지만 얼마 가지 않아 이혼했습니다. 짧은 결혼 생활이었지만 두 사람은 그 인연으로 알게 된 사이였습니다. 경찰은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연결고리가 드러났습니다. 용의자 강상돈은 양 씨의 오빠, 즉 김현주의 전 남편과 오래전부터 아는 사이였습니다. 친구 관계였고 자주 어울려 다니는 사이였습니다. 강상돈은 천안에서 식당을 운영하며 두 여성 모두와 친분을 쌓았습니다. 김현주가 이혼한 후에도 강상돈과의 관계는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양 씨와도 가까운 사이가 되었습니다. 경찰은 강상돈을 다시 소환했습니다. 이번에는 참고인이 아닌 피의자 신분이었습니다. 강상돈은 여전히 침착했습니다. 그는 김현주에게 구천이백만 원을 빌려줬다고 진술했습니다. 사업 자금이 필요하다며 돈을 빌려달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빌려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돈을 받기 위해 이월 십구일에 만났고 그것이 마지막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미국으로 떠난다고 했고 자신은 그 후로 연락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이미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통화 기록이었습니다. 김현주의 휴대전화 통화 기록을 분석한 결과 이월 십구일 오전 열 시, 그녀가 가족에게 미국 도착 전화를 걸기 직전의 마지막 통화자가 강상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통화는 천안 지역에서 이루어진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미국이 아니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 통화 이후 김현주의 휴대전화는 완전히 꺼졌다는 것입니다. 다시는 켜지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강상돈에게 이 사실을 추궁하자 그의 표정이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부인했습니다. 그날 통화한 것은 맞지만 그저 작별 인사를 나눈 것뿐이라고 했습니다. 경찰은 강상돈의 재산 관계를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의심스러운 거래들을 발견했습니다. 김현주의 오피스텔 티비를 해지한 사람이 강상돈의 어머니였습니다. 대리인 자격으로 해지 절차를 밟았던 것입니다. 양 씨의 전세금 이천삼백만 원을 찾아간 사람도 강상돈의 어머니였습니다. 두 여성의 흔적을 지우는 일에 그의 가족까지 연루되어 있었습니다. 경찰은 강상돈을 긴급 체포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강상돈은 가족을 데리고 한국을 떠난 뒤였습니다. 그가 향한 곳은 필리핀이었습니다. 경찰이 그의 도주 사실을 알았을 때 그는 이미 필리핀 어딘가에 숨어 있었습니다. 치밀하게 계획된 도주였습니다. 강상돈의 도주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경찰이 수사 기록을 분석한 결과 그는 이미 오래 전부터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김현주가 실종된 이천오 년 이월 이후 강상돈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운영하던 식당을 급하게 처분했습니다. 부동산과 차량 등 소유하고 있던 재산 일체를 현금으로 바꿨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는 사업을 정리하고 쉬겠다고만 말했습니다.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오 년 하반기부터 강상돈은 필리핀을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출입국 기록을 보면 그는 여러 차례 필리핀을 방문했습니다. 관광이나 사업 목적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은신처를 물색하고 있었습니다. 필리핀 일로일로 지역을 중심으로 거주 가능한 장소들을 알아봤습니다. 현지에서 식당 운영 가능성도 타진했습니다. 심지어 불법 체류자가 되지 않도록 은퇴 비자까지 준비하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경찰의 추적이 본격화되기 전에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천육 년 일월 김현주의 가족이 정식으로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초기 수사에는 공백이 있었습니다. 실종 시점으로부터 거의 일 년이 지난 후의 신고였기 때문에 증거 확보가 어려웠습니다. 강상돈은 이 시간을 완벽하게 활용했습니다. 경찰이 그를 용의자로 지목하고 소환장을 발부했을 때 그는 이미 필리핀에 있었습니다. 가족 전체를 데리고 조용히 출국했습니다. 한국 영사관에 강상돈의 소재 파악 요청이 들어갔습니다. 필리핀 현지 경찰도 수색에 나섰습니다. 일로일로 지역에서 식당을 운영 중이라는 정보가 포착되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그 식당에 도착했을 때 강상돈은 또다시 사라진 뒤였습니다. 마치 경찰의 움직임을 미리 알고 있었던 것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식당 직원들은 그가 갑자기 일을 그만두고 떠났다고만 말했습니다. 어디로 갔는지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강상돈은 필리핀 내에서도 끊임없이 이동하며 추적을 피했습니다. 한국 경찰은 국제공조 수사를 요청했지만 필리핀 현지 사정상 수색은 난항을 겪었습니다. 이천육 년 강상돈은 공개 수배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얼굴이 언론에 공개되고 현상금도 걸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잡히지 않았습니다. 필리핀 어딘가에 숨어 새로운 신분으로 살고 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천오 년 이월 십구일, 그날 김현주는 어디로 갔을까요? 그녀가 마지막으로 통화한 강상돈과의 만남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경찰은 여러 가지 가능성을 검토했습니다. 강상돈이 주장한 구천이백만 원의 빚, 그것이 사건의 동기일 수 있다는 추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그렇게 큰 돈을 빌릴 이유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강상돈이 김현주의 재산을 노렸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교사로서 안정적인 수입이 있었고 퇴직금과 저축도 있었습니다. 신용카드 여덟 장으로 이천팔백만 원을 인출한 것도 강상돈의 소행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양 씨의 경우는 어떨까요? 그녀는 왜 중국 유학을 간다고 거짓말을 했을까요? 경찰은 양 씨가 강상돈에게 속았을 가능성을 조사했습니다. 그녀 역시 해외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다는 달콤한 제안을 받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살던 아파트의 전세금 이천삼백만 원은 강상돈의 어머니가 찾아갔습니다. 양 씨 본인의 동의 없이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두 여성의 실종 시기에는 간격이 있었습니다. 김현주가 먼저 사라졌고 양 씨는 그 이후였습니다. 강상돈은 왜 두 사람을 모두 사라지게 만들었을까요? 경찰은 양 씨가 김현주의 실종에 대해 뭔가 알고 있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그녀를 침묵시키기 위해 같은 방법을 사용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추정일 뿐입니다. 강상돈이 잡히지 않는 한 진실을 밝히기는 어렵습니다. 김현주의 어머니는 아직도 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목걸이와 팔찌를 꺼내보며 딸의 약속을 떠올립니다. 곧 돈을 많이 벌어서 효도하겠다던 그 밝은 목소리를 기억합니다. 양 씨의 가족들도 딸이 중국에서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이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 두 여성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흔적은 이천오 년 천안에서 완전히 끊겼습니다. 강상돈은 여전히 도주 중입니다. 필리핀 어딘가에 숨어 있을 것으로 추정되지만 정확한 소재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수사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수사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강상돈에 대한 수배는 여전히 유효하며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젠가 그가 체포되는 날 두 여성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밝혀질 것입니다. 김현주와 양씨, 그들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화려한 미래를 약속받고 떠난 그들의 여정은 어디서 끝난 것일까요? 이것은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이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남아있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 채널은 사라진 목소리들을 기록합니다. 잊혀진 사건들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진실을 찾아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사라진 목소리를 세상에 전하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사라진 목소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